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We become what we behold라는 소셜미디어가 괴물로 확대되는지 살펴보는 오 분짜리 게임이지만 언론의 무서움을 보여주는 비슷한 게임 같아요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가보자. 게임 시작. 우리는 우리가 보는 대로 된다. 우리가 도구를 만든 듯이 도구도 우리를 만든다. 실제로 한 말이 아님. <laughs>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갑니다. 예, 클릭 방법은 이제 마우스로 움직이는 클릭하면 돼요. 이렇게. 오, 멋진 모자. 이 모자를 찍더니 사람들이 모자를 쓰게 되네. 아, 모자는 더 이상 힙하지 않아. 어, 다시 모자를 벗게 됐어. 모자는 더 이상 힙하지 않아. 이, 이 언론으로 인해 모자를 다 벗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이 커플 한번 찍어볼까? 아주 방을 잡아라. 도망치게 됐어. 어허. 일단 그냥 네모난 사람 찍어보자. 그냥 평범한 사람. 입고 다니고 있네. 얘 누구야? 그거 말고 또, 말, 아, 그거 말고 좀 재밌는 거 있잖아요. 오케이, 이번에 좀 자극적인 걸로 가자. 어, 잘못 찍었네. 흠. 어허. 미친 네모의 습격. 이 언론으로 인해 이 동그라미, 머리가 동그란 사람이 이 동그란 사람이 네모인 사람을 무서워하게 됐네. 어찌? 동그라미는 네모를 무서워한다. 어? 네모는 이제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어. 뭐지? 기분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. 왠지 이 네모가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긴 한데. 네모는 동그라미를 무서, 무시한다. 이로 인해 화가 나기 시작했어.
사이 좋은 사람들이 나오는 걸 누가 보겠어. 자극적인 걸 좋아하네. 이런. 우후, 놓쳤네. 이거 말고 자극적인 거? 동그라미가 네모를 미워한다. 이로 인해 네모와 동그라미를 이제 각자 이제 각자끼리 싸우기 시작했어. 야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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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평화는 지겨워. 폭력적인 걸. 어허. 애들이 다 어. 동그라미는 네모를 미워한다. 각자 이제 계속 이제 싸우게 되네. 모든 이야기에는 갈등이 필요하지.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거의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 왜 계속 싸우게 될까? 모두가 모두를 미워한다. 이런. 이제 커플 빼고는 어, 여기에 모자 쓴 애가 온다. 뭐야? 모자 여행은 다 끝났어? 못 들었어? 어? 점점점. 이게 무슨? 미친. 두려워, 두려워해라. 분노하라. 미친. 얘들 총, 애들 총 쏘기 시작했어. 미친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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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, 그만. 아니, 아니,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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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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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게 뭐 하는 건데? 안 돼! 안 돼! 나로 인해 사람들이 미치기 시작했어. 미친. 이게 모두 내 잘못이야. 내 잘못이야.
이렇게 게임이 끝났는데 이게 요즘 옛날에도 이런 게 많았는데 요즘에 요즘에도 대 혐오 시대잖아요. 혐오가 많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당신에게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, 마지막에 커플만 남았다. 찰칵. We become what we behold. 이렇게 교훈을 주는 게 요즘에 언론, 언론에도 엄청 많이 나오고, 그래서 보니까 혐오, 이 혐오 시대는 언제 끝날지 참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더 이상 이제 큰 혐오가 없었으면 하네요. 갑자기 이제 스노우, 원래 snowball이, snowball이 이제 굴러가는 그런 모습을 본 것 같아요. 재밌게 즐 즐겼습니다. 그럼 안녕, bye.